I will faithfully execute
That I will faithfully execute
the office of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the office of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Congratulations, Mister President.
제사십칠 대 미국 대통령으로 취임하며 사 년 만에 백악관으로 돌아온 도널드 트럼프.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마가를 내걸고 강력한 미국 우선주의를 예고했습니다.
We will make America great again. Oh, we're gonna
그의 거침없는 리더십을 경험했던 국제사회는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몰고 올 불확실성에 술렁이고 있습니다. 남북관계와 무역 등 현안이 산적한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닙니다.
무역수지 적자라든지 그다음에 미국의 제조업이라든지 아주 속도를 내서 지금 추진을 할 거란 말이죠.
본인의 과거 경험, 또 김정은 위원장과의 어떤 관계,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어, 탑다운 방식이 유지될 걸로.
하지만 비상계엄과 탄핵 정국으로 대미 외교 공백에 대한 우려는 갈수록 커지는 상황.
계엄 사태로 인해서 외교의 글로벌 네트워크에서 한국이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사실은 손을 놓았다라는 표현을 쓸 수 있을 정도로 어려운.
트럼프 대통령의 성향을 면밀히 분석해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야 한다는 목소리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팩트체커 안동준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 기자, 트럼프 대통령이 기존 정치 문법이나 외교 관리에서 자유로운 성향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의 재집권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도 상당할 것 같아요.
네, 안보와 경제 등 여러 분야에서 불확실성이 커졌다는 게 전문가들의 공통된 분석입니다. 이 트럼프 일 기 행정부 때도 거래 중심적 사고와 직설적 화법, 톱다운 방식의 의사결정 등 트럼프 대통령의 강한 개성이 우리 정부와 기업의 대응을 어렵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네, 트럼프 이 기 대응 전략을 짜는 과정에서 트럼프가 어떤 사람인지 이걸 파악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트럼프 대통령을 직접 만났거나 분석해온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트럼프 이 점 영 시대, 우리의 대응 방안을 집중 모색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트럼프 대통령의 자택인 미국 플로리다주 마러라고 리조트. 연임 실패 뒤 재선을 준비하던 그가 태권도복에 자신의 이름을 적습니다. 검은 띠를 두른 채 자세를 취하고 활짝 웃으며 태권도 명예 구단증까지 받습니다.
You to have a black belt and to have this honor is really something very special.
현장에 있었던 이동섭 국기원장은 그때 환대를 아직 잊지 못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자택 집무실로 외부인을 초대한 건 매우 드문 일이기 때문입니다.
영국의 엘리자베스 여왕, 그다음에 아베 총리, 시진핑 어, 중국 주석, 그다음 제가 네 번째로 영광스럽게 방문하게 된 거죠. 네. 우리 대리민족을 상징하는
특히 언론에 비친 strongman 이미지와 달리 배려심이 돋보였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봉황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태극 문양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귀하겠다고 말씀드렸어요.
태권도를 치켜 세우는 등 손님의 기분을 띄워주려고 노력했다는 겁니다.
제가 국회의원장이지만은 전직 국회의원이기 도복을 입고 국회의사당에 가서 연설하겠다고 얘기했고, 또 국회의원 시범단을 정상회담할 때 와달라고.
외강 내유, 즉 겉은 강하지만 속은 부드러운 사람이었다는 게 이 원장의 기억입니다. 전문가들은 트럼프 대통령의 이런 특성이 상대에게 호의를 베풀고 원하는 걸 얻어내려는 전형적인 사업가의 면모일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독단적이고 그리고 자기 얘기만 하는 것 같고 하는데도 트럼프는 나름대로의 계산을 하고 합니다. 전형적인 사업가고 전형적인 그 실용주의자고.
집권 일기 시절 북한을 대했던 태도에서도 이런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취임 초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을 강하게 비판했던 트럼프 대통령.
But if it is forced to defend itself or its allies, we will have no choice but to totally destroy North Korea. Rocket Man is on a suicide mission for himself and for his regime.
하지만 북핵 문제 등을 놓고 북미 간 대화 분위기가 무르익자 조롱 섞인 평가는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We're having very, uh, very good uh, discussions. Uh, Kim Jong-un was, uh, he really has been uh, very open and I think very honorable from everything we're seeing.
자신의 발언을 뒤집은 데 대한 부담보단 담판을 앞두고 실리를 챙기려 한 거란 해석이 많습니다.
필요하게 됐어요. 그러면 회유 정책을 써야 되겠죠. 뭔가 기분 좋은 거를 한다든지 뭔가 어, 원하는 것들을 잘 이렇게 구슬러서 잘 가야 돼.
트럼프 대통령이 거래 중심적인 성향이 굉장히 강한데 이런 트럼프 대통령이 이동섭 국기원장을 자택의 집무실까지 초청한 점이 좀 눈에 띄거든요. 이게 어떻게 가능했던 겁니까?
네, 국기원 미국 버지니아 지부장의 제자가 연결고리가 됐다고 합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의 측근이자 태권도 오 단인 이 인물이 만남을 주선한 건데요. 이 막내 아들인 배런 트럼프가 태권도를 배운 것도 트럼프 대통령을 설득하는 데 도움이 됐다는 후문입니다.
네, 이른바 연줄이 중요한 역할을 한 거네요.
맞습니다. 개인적 유대관계를 중시하는 트럼프 대통령의 특성은 일기 재임 기간 외교 관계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손을 내밀자 미소로 화답하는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 육이오 전쟁 이후 적대 관계를 이어온 북한과 미국의 두 정상이 지난 이천십팔 년 처음으로 만났습니다.
I feel really great. We're going to have a great discussion and I think tremendous success. It'll be tremendously successful. And it's my honor, and uh, we will have a terrific relationship, I have no doubt.
새로운 북미 관계 수립, 한반도 평화체제 구축, 한반도 비핵화, 육이오 전쟁 전사자 유해 송환 등 네 개 항에 전격 합의했습니다. 팔 개월 뒤엔 베트남 하노이에서 이 차 회담이 열렸습니다. 북한 비핵화와 미국의 상응 조치와 관련해 구체적 성과물이 나올지 주목됐지만 접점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교착 상태에 빠진 듯했던 북미 관계는 얼마 안가 다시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습니다. 한미 정상회담을 위해 방한한 트럼프 대통령이 에스엔에스로 깜짝 만남을 제안하자 김정은 위원장이 바로 호응한 겁니다.
사실 난 어제 아침에 대통령께서 그런 의향을 표시하신 걸 보고 난 나 역시 깜짝 놀랐고.
의전과 보안 등 기존 격식을 깨고 성사된 남북미 정상의 판문점 회동.
아, 트럼프 대통령님의 아주 과감하고 독창적인 어, 그런 접근 방식에 대해서 어, 경의를 표하고 싶습니다.
그 막후엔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의 브로맨스, 즉 친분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지난 이천십팔 년 사월부터 이천십구 년 팔월까지 두 사람 사이에 오간 친서는 알려진 것만 스물일곱 통. 북핵 문제를 풀고 싶은 트럼프 대통령과 제재 완화를 바라는 김정은 위원장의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진 결과란 분석입니다.
그들의 관심은 자신들의 목적을 달성하는 데 있어서 상대방을 manage, 즉 다루고 싶다라는 것이죠.
네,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 위원장과의 친분을 과시해왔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재집권을 하면서 다시 북미 정상회담 가능성도 높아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 당일 김정은 위원장과 잘 지냈다는 점을 강조하며 북미 간 직접 대화 가능성을 열어놨습니다. 특히 북한을 nuclear power, 즉 핵 능력 보유국으로 지칭해 논란이 일었는데요. Nuclear weapon state, 그러니까 미국, 러시아, 영국, 프랑스, 중국 등 다섯 개 나라처럼 핵 확산 금지 조약, 엔피티 체제에서 합법적으로 핵무기를 가진 공식 핵 보유국은 아니지만 사실상의 핵 보유국으로 인정하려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제기된 겁니다. 미국이 북한과 비핵화가 아닌 핵 군축 협상에 독자적으로 나설 경우 우리 안보는 더 큰 도전에 직면할 수밖에 없습니다.
I was very friendly with him. He liked me. I liked him. We got along very well. Now, he is a nuclear power.
But we, we got along. I think he'll be happy to see him coming back.
네, 트럼프 일 기 때와 이 기 때를 비교하면 북한이 적대적 두 국가를 선언했다는 거, 이 점이 크게 달라진 건데 자칫 이 상황에서 우리만 관련 논의에서 배제되는 게 아닌가 이런 우려도 들어요.
네, 실무진 협의를 거치는 bottom-up, 즉 상향식이 아닌 정상 간 담판, 그러니까 톱다운 방식을 선호하는 트럼프 대통령의 성향을 고려할 때 기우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트럼프 일기 행정부 시절 북한 문제를 다루는 미국 고위급 관료들과 여러 차례 회담했던 천해성 당시 통일부 차관. 트럼프 대통령을 직접 보진 못했지만 과감한 리더십은 여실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관례와 관행을 깬 비전통적 의사결정 방식에 한반도 정세가 급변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이제 남북 정상회담 또 북미 정상회담이 이어지는 그런 상황을 겪으면서 약간 호랑이 등에 올라탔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한편으론 걱정되면서도 다른 한편으론 수십 년간 풀지 못한 북핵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될 수 있을 거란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우리는 등에 올라탈 수밖에 없었고 정신을 똑바로 잘 차리고 어, 떨어지지 않는다면 오히려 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빨리 어떤 목표점에 도달할 수도 있겠다.
트럼프 대통령의 외교 문법을 잘 활용하면 기회를 잡을 수도 있다는 건데 문제는 격랑에 휩싸인 현재 국내 정치 상황입니다.
대북 정책을 둘러싼 그런 협의가 있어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어, 현재의 한국 상황을 고려했을 때 미국이 얼마나 어, 그런 협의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한 우려가.
우크라이나 전쟁 등 주요 외교 현안에 대한 트럼프 대통령의 언급에서 한국이 후순위로 밀리면서 이른바 패싱 우려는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That brought the Koreans in, you know, North Korea, who, another man I get along with very well. I'm the only one that does.
정관계 인맥을 총동원해 북한 비핵화와 한반도 평화의 중요성을 트럼프 행정부 인사들에게 적극 알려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트럼프의 여러 가지 시나리오에 대해서 국회는 국회대로 또 정당은 정당대로 미국에 사람을 보내고 트럼프 주변을 만나고.
네, 외교 공백을 서둘러서 메워야 할 것 같은데 당장 방위비 분담금 문제도 발등에 불이잖아요.
맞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집권 일 기 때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대폭 인상을 주장했고 지금은 그 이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나라를 머니 머신, 현금 인출기라고 얘기하기도 했잖아요.
네, 미국의 동맹국들이 자국의 안보를 위해 충분한 비용을 부담하지 않는다는 트럼프 대통령의 안보 무임승차론이 우리에게도 큰 압박으로 다가올 것으로 보입니다.
해외 미군 기지 가운데 최대 규모로 한미 동맹의 상징과도 같은 평택의 캠프 험프리스. 축구장 이천여 개 규모의 부지엔 다양한 군사 장비와 시설이 배치된 건 물론 미군과 그 가족들이 머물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방한한 트럼프 대통령이 제일 먼저 찾을 만큼 동북아 지역 미군 전력의 핵심으로 꼽힙니다.
트럼프는 최근 용산에서 이전을 마친 미 팔 군 사령부에서 북한 핵 미사일 위협을 비롯한 한반도 안보 상황에 대해 보고를 받은 뒤.
평택기지 건설 비용은 전체 백팔억 달러 가운데 구십 퍼센트 이상을 한국이 부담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만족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매년 십억 달러, 일조 원 이상인 한국 측 방위비 분담금 규모에도 불만을 나타냈습니다. 부자 나라가 안보 무임승차를 해선 안 된다는 논리로 청구서를 내밀었습니다.
We don't want to be subsidizing rich countries at the disadvantage to us, so that makes me a little bit different.
일기 재임 시절엔 기존의 다섯 배인 오십억 달러를 주장했는데 이 기 때는 열 배인 백억 달러를 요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 해 십조 원이 넘는 돈입니다.
If I were there now, they'd be paying us ten billion dollars a year. And you know what? They'd be happy to do it. It's a money machine, South Korea.
한국을 압박하기 위해 주한미군 철수 엄포를 놓거나 한 발 더 나아가 실제 일부 병력을 뺄 수도 있습니다. 거센 재협상 요구에 우리 정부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 전문가들은 우선 전임 바이든 행정부와의 합의, 즉 국가 간 약속 준수란 명분을 강조할 필요가 있다고 조언합니다.
향후 오 년간 방위 분담금에 대해서 합의했기 때문에 우리 국회도 비준받았기 때문에 양국 협상안을 존중을 하라, 이런 식으로 가야 되겠죠. 예.
미국의 대중국 전략 차원에서 주한미군의 역할을 부각하고 활동 반경 확대를 인정해 압박 수위를 낮출 필요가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이 주한미군을 한반도에만 묶어놓는 것이 아니라 미국이 필요하다면 순환을 시키고 어, 그다음에 활용을 할 수 있게 길을 열어주는 거죠.
물론 주한미군이 해외 분쟁에 개입했을 때 한국 또한 의도치 않게 휘말릴 수 있는 만큼 신중해야 한다는 지적 역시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일각에선 자체 핵무장을 바라는 한국 내 일부 여론을 적절히 활용해 대미 협상력을 높여야 한다는 주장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선제적으로 분담금 인상을 파격 제안해 트럼프 대통령에게 성과 홍보 기회를 주고 대신 실리를 챙기는 방안도 거론되는 카드입니다.
대신 실리를 챙긴다. 이게 외교 안보뿐만 아니라 경제 분야에서의 불확실성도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네, 트럼프 대통령은 대선 후보 시절 모든 수입품에 최대 이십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또 전기차 보조금을 폐지하는 공약도 내놨는데요. 모두 우리 기업과 경제에 큰 충격을 주는 내용들입니다.
음, 방위비 분담금 재협상을 막을 수 없다면 아예 먼저 올려주고 경제 분야 피해를 최소화하자, 이런 주장이 나오는 이유 같아요.
네, 그만큼 우리 기업이 처한 상황이 녹록지 않다는 의미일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멜라니아 여사 사이에서 환하게 웃고 있는 여성. 고 아베 신조 전 일본 총리의 부인 아베 아키에 여사입니다. 현직 일본 총리보다도 먼저 재집권에 성공한 트럼프 대통령을 만난 겁니다. 트럼프 일기 시절 각별한 사이를 자랑했던 트럼프 대통령과 아베 전 총리의 인연 덕분입니다. 당시 미일 관계는 역대 최상으로 평가되는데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었습니다.
아베 전 일본 총리가 트럼프 대통령을 만날 때마다 들고 갔다는 지도입니다. 어, 지난번에 만났을 때보다 여기에 일본 기업이 투자한 공장이 더 생겼고 고용도 이만큼 더 늘어났다는 걸 설명한 겁니다. 이 후나바시 요이치 전 아사히신문 주필은 이런 노력이 트럼프의 마음을 움직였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런 사례는 개별 기업에도 비슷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정용진 신세계그룹 회장은 지난해 십이월 마러라고 리조트를 찾아 트럼프 당선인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많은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오랜 시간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저는 뭐 그 사람들한테 대한민국은 저력 있는 나라니까 믿고 기다려달라. 저희는 빨리 정상으로 찾아올 거다. 그 얘기까지만 했습니다.
현대자동차 그룹은 미국 상하원과 싱크탱크 등에 자신들이 미국에 기여하는 부분을 설명하는 책자를 만들어 배포했습니다. 트럼프 이 기, 커지는 불확실성에 적극 대비하는 겁니다.
지금 전기차 내지는 배터리 그 우리 기업이 투자한 곳에서는 대부분이 이제 일자리에 굉장히 긍정적인 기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기여도를 설명하는 거는 매우 중요한 거라고.
다른 나라 기업의 사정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SoftBank from Japan, and he's just agreed to invest.
손정의 일본 소프트뱅크 회장은 트럼프 대통령에게 대규모 투자를 약속했고, 메타의 마크 저커버그, 애플의 팀 쿡 등 글로벌 기업 씨이오들도 경쟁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 환심 사기에 나섰습니다.
네, 워낙 여러 분야에서 큰 변화가 예상되기 때문에 인맥과 역량을 총동원해서 리스크를 관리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특히 예측이 쉽지 않은 트럼프 대통령의 강한 개성이 주요 변수로 등장한 만큼 모두 촉각을 곤두세우는 모습인데요. 어, 이럴 때일수록 정부와 기업, 정치권 등이 머리를 맞대야 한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정부와 기업이 진짜 원팀으로 가서 그 미국을 설득해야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네, 위기를 기회로 만들고 또 실리를 챙길 수 있는 대책을 서둘러 찾아야 할 것 같습니다. 안 기자, 수고 많았습니다. 오늘 팩트 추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도 현상 이면에 숨겨진 사실을 쫓아 시청자 여러분 목소리에 귀 기울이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